민주노총 전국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경기지역본부 성남시의료원 지부가 지난 이십육일 오후 한 시 성남시의회 앞에서 성남시의료원 위탁 조례 폐기, 운영 정상화, 공공의료 강화 및 지역 책임의료기관 역할과 기능 확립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진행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네, 그러면 어, 원이나 민간재단으로 넘어가는 상황이 지난 구월 십삼일 국민의힘 정용한 응급개원을 하였고 코로나십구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이들은 백소영 보건의료노조 경기지역본부장을 필두로 위탁의 부당성, 현장에서 바라본 위탁 문제, 경기도의료원 위탁 저지 투쟁 사례 등을 설명하며 코로나십구 끝나가니 어처구니 없는 토사구팽, 시민의 건강을 지키고 공공의료를 지키기 위해 총력을 다해 투쟁할 것이다 라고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등장 이전까지 중단하고 급작스럽게 감염병 격리병동 준비를 지역 책임의료기관 역할과 기능 확립을 촉구한다.
윤석열 정부의 등장 이전까지 특히 코로나십구 과정을 거치면서 감염병 대응 등 필수 의료 제공에서의 공공의료의 중요성이 정말 확인되면서 필수 의료 국가 책임제를 실현하고 지역 완결적인 공공의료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역 책임의료기관으로 지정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기본계획 이행이 마련되는 것과 동시에 구의 노정합의 이행을 통해 지방의료원이 지역 책임의료기관으로서 역량을 갖추도록 시설, 장비, 인력 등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하는 노력이 경주되고 있습니다. 성남시 의료원도 지역 책임 의료기관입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성남시와 성남시의회에서 성남시 의료원을 위탁하기 위해 추진하는 것은 지방정부의 책임과 의무를 저버리는 것입니다. 지방의료원의 위탁 운영은 다음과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방의료원의 자율적 운영을 훼손하고 공공의료 확충에 실제 주체가 되어야 하는 지방정부가 대학병원에게 또는 민간병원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은 아주 바람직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공공의료 강화를 위해서는 성남시와 성남시의회도 지역 내 미충족 필수 의료 현황에 기초해서 지역 주민들의 건강 수준을 높이기 위한 정책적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현할 수단으로서 성남시 의료원의 기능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위탁 운영이 가지는 한계는 과거의 사례를 보아도 더욱 명확합니다. 저희 보건의료노조가 어, 예전부터 지방의료원이 위탁되는 과정 그리고 다시 직영으로 돌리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 투쟁에 있어서 최근에는 군산의료원이 십이 년간의 투쟁으로 현재 직영하고, 직영으로 운영되고 있고, 위탁했을 때보다 직영에서 운영하고 있을 때 군산의료원의 경영이나 지역 주민들의 만족도는 더 높았습니다. 따라서 성남시 의료원을 위탁 운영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지금 성남시 의료원은 정상적인 개원을 한 게 아니고 이천이십 년 개원을 앞두고 있었는데 갑자기 찾아온 코로나 때문에 어, 응급으로 지역 거점병원으로서 코로나 전담병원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십구가 다시 일상회복으로 돌아가는 이 시기에 어, 성남시 의료원이 마치 적자가 어, 발생이 되고 그 다음에 의사 인력 수급이 어렵고 지역 시민들의 여론이 좋지 않다고 성남시 의회에서 위탁을 어, 할 수 있다를 위탁을 하여야 한다라고 조례를 바꾸는 것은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또한 성남시 의료원은 보건복지부에서 지정한 지역 책임의료기관입니다. 지역 책임의료기관은 필수 의료를 제공해야 되는 그 역할과 책임이 있습니다. 그 역할과 책임을 하기 위해서 보건복지부도 많은 예산을 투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남시와 성남시의회가 보건복지부에서 지정한 지역 책임의료기관을 함부로 민간에 위탁하려고 하는 이 행태는 저희가 가만히 눈뜨고 지켜볼 수 없습니다. 성남시 의료원은 위탁이 아니라 코로나십구 감염병으로부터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켜낸 만큼 이제 일상으로 돌아와 지역 책임의료기관으로 그 역할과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시민들의 관심과 성남시의 지원, 중앙정부의 노력 또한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성남시와 성남시의회는 현재 성남시 의료원을 둘러싸고 있는 문제가 성남시 의료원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방정부와 중앙정부가 함께 노력해야 되는 사실, 그리고 어, 성남시장은 저희가 면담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묵묵부답입니다. 빠르게 대화를 하셔서 우리 성남시 의료원이 지역 시민들한테 사랑받고 건강과 생명을 소중히 지켜내는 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어, 대화에도 응해주시고 성남시 의회도 그 위탁 조례를 철회해 줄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